어이! 씨, 깜짝아. 왜? 왜?
뭐 하고 있으세요?
어? 아, 서류 찾고 있었지. 씨, 놀래라. 아씨.
무슨 소리인데 금고 안에 넣으시는 거예요?
아, 내 회사 서류들. 아, 더워. 아씨, 오이 새끼 또 올라가지고 짱난다.
오히려?
올라가네. 아, 진짜. 이 새끼 이거 내가 오늘 오히려 고점 매도 쳤단 말이야.
네네. 네네.
내가 아까 평단가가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 팔십이 점 오잖아요.
네. 네네.
그죠?
네.
지금 오십 계약 정도 들어갔거든요.
네.
지금은 그래도 천오백 정도 수익이에요.
음.
근데 아침에 또 만 삼천오백, 막 사천 가까이 손실이었어요.
음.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차트가 팔십삼 점 삼까지 갔잖아.
네네.
그럼 팔십삼 점 삼까지 팔십 틱이 날라갔단 말이야.
그렇죠. 팔십 틱이죠.
팔십 틱에다가 오십 계약 곱하면은 사천에 아, 오천만 원 손실이었구나.
네.
<laughs> 나 지금 계산, 내가 아침 못 봤어 이게.
아,
왜냐면 이게 아까 차트를 보니까 이게 아침 일곱 시에 갔더라고.
몇, 아침 일곱 시에 차트 보셨어요?
어, 아니, 아니, 난 여덟 시인가 봤어.
근데 혹시 그러면? 여덟 시에 봤어요?
어, 다행히 내려가 있더라.
아, 다행히 지나갔네.
어, 심리적으로 위축감이 좀 괜찮았어.
<laughs> 네.
여기, 여기 있었어. 어, 그래, 아, 괜찮다.
어, 네.
<laughs> 어, 버티지 뭐. 그래, 그렇게 했지 뭐. 게다가 이게 워낙 고점이라 가지고 이평선에 이게 이격이 벌어져 있잖아.
네.
보통 이러면 얘들이 돌아와.
네.
물론 이제 안 돌아오고 골로 갈 때도 있겠지만, 이제 오늘 골든서퍼 골로 갈지 아니면 대박 날지는 이제 좀 있으면 알게 될 거예요.
음, 네. 그럼 지금 목표가는 어디 보고 계신 거예요?
저는 이제 팔십이 점 오에 쳐서 지금 이게 오일선, 이게 십일선이거든.
음, 네.
이 오일선 라인이 지금 대략 팔십일 점 오고 십일선이 팔십일이란 말이야.
네. 네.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는 팔십일 점 육에다가 걸고 이 차적으로는 팔십일에 걸었어요.
네.
근데 저번 장대 음봉처 팔십 불 한 방에 갈까봐 난 그게 걱정이네.
음.
저번에 어, 나 저번에 팔십일 점 오에 해가지고 거의 팔십 불 부근에서 팔았단 말이야.
아, 팔고, 팔고 또 갈까봐? 네. 네네.
근데 칠십구 가더라? <laughs>
근데 팔고 나면은 보통 이제 매매가 끝난 거잖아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트를 계속 보시는 건가요?
예. 어, 그쵸. 혹시나 또 좋은 자리 올까봐 이제 틈틈이 보고 있어.
음.
저는 오늘은 개인적으로
그게 아니라 혹시 내가 팔았는데 더 떨어질까봐 그거 보시는 거 아니에요?
조용해. <laughs> 이게 내 울트라 차트인데 지금 보면 앞전에 쌍파를 찍고 갔던 위치가 팔십일 점 오거든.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봐봐, 여기 올 것 같지 않냐? 야, 장기선도 여기 있잖아.
아, 네, 네.
그러니까 난 좀 더 앞에 육십에 건 거야. 그러니까 거의 백 틱 먹거든요, 그러면.
음. 그럼 저게 모든 물량이 청산되는 건가요? 아니면
어, 아니야, 한 삼분의 일만?
삼분의 일이요? 또 어디까지 보시는 거지?
예, 삼분의 일만 팔고. 아, 나는 지금 일본 봤을 때 한 솔직히 팔십일 불 보거든요. 여기 십일선.
음, 음, 음.
저기서 마무리 지으려고. 어, 미쳐가지고 다 급락했으면 좋겠다. 가끔 이런 거 보다 보면 <laughs> 지구야 망해라, 원유야 터져라, 공급량 늘려라 막 이러면서 <laughs> 내가 나스닥 매도 쳐놓잖아.
나만 잘 살면 돼? 예, 예, 예.
그러면 진짜 폭탄 터졌으면 좋겠고 막 그 생각 막 들고 매수 잡잖아. 그러면 제발 실적 좋아라 이러면서 <laughs> 선물하다 보니까 이게 이랬다 저랬다 막.
근데 그게 선물 매매하는 사람들의 약간 정상적인 건가요?
예.
아니면 <laughs> 예, 예.
내가 가끔 생각을 해. 정상인이란 무엇인가. 나사 한 두 개 풀려있고 약간 미쳐있는 것도 정상일 수 있다 난 봐요.
어.
어, 너무 막 빡빡하게 살 필요 없어 내가 봤을 때. 음.
음. 대표님 눈길에 자꾸 오일 차트로 가시는데 좀 조마 조마조마하신가요 지금?
어, 그지? <laughs> 아니, 갈 것 같은데 혹시나 안 갈까봐.
예. 어, 약간 지지박 뜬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아, 조용해. <laughs> 지지가 나오면 안 돼.
<laughs>
아, 근데 시간이 지금 아직 여섯 시 이십오 분밖에 안 돼가지고 조금 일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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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이렇게 이르면 이게 갔다가 다시 올 수가 있거든. 그냥 우선은 내가 지금 말하다 생각났는데 반은 팔아야겠다, 야.
음, 음. 반응 바라기.
<laughs> 반은 팔아야. 내가 다시 오면 다시 매도 치려고.
네, 대표님은 그 뭐냐 그 전략을 세웠으면 이제 차트 보지 말라고 했잖아요.
이게 갈 가능성이 높은데. 예.
그거 좀 상반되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차트 내가 언제 보지 말랬지?
방금 아, 아 호가창 보지 말라.
아니, 호가창 보지 말랬지. 주문창, 주문창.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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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문창 보고 있으면 호가가 와 올랐다 내렸다 하잖아. 그럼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막 계좌가 떠 있잖아요. 그거 보다 보면 이제 떨리죠. 내가 엊그제 그 우리 유튜브 뭐 일 부작, 이 부작, 삼 부작에서 올렸잖아.
음, 음, 네네, 음, 네, 그쵸.
그 마이너스 이천삼백인가 그랬죠, 그때. 그때 봐봐라 어떻게 됐어. 이거 내 스토리도 가지 않았냐?
근데 그때 당시에 칠십오인가에 팔고 더 떨어졌잖아, 칠십삼까지.
어. 어. 어, 어.
이십 틱 조금이긴 하지만 그 조금 그 찰나의 순간에 예, 아쉬워하지 않아요?
어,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는 이제 아쉬워하면 안 돼. 왜냐면 그랬다 다시 확 올라갔잖아.
예, 예, 그쵸, 그렇긴 했죠.
그때 내가 스위칭을 했단 말이야.
그쵸, 그렇긴 했죠.
스위칭을 복구하고 오히려 수익 전환시켜버렸잖아.
예, 그쵸, 그쵸.
어. 근데 이게 선물하잖아.
음,
항상 그래. 맨날 아쉬워. 맨날. 하루도 안 빠지고.
음,
한 틱 차로 체결 안 되고 갈 때도 있다. 그런 거 겪어봤어요?
음. 아예 안 겪어봤죠.
안 겪어봤어?
네, 겪어보셨어요?
난 겪어봤다니까. 아, 얼마 전에 겪었어. 한 틱 차로 그냥 오길래. 미쳤구나.
미쳤.
어. 그러다 보면 좀 짧게 먹고 팔게 된다, 심리적으로. 어, 지금 안 팔면은 또 꼬꾸라질 것 같고, 팔면 날아갈 거 이러니까 결론은 안 봐야 돼.
아, 음, 그쵸. 음,
어, 제일 좋은 건 호가창을 안 봐야 되고, 차트에 한번 틈틈이 볼 수 있거든.
음, 네.
근데 나도 모르게 손이 빨라질 때가 있어. 이 순간 나는 지금 무조건 청산해야 된다. <laughs> 홀딩하기로 마음 먹고 호가 보고 있으면 얼른만 공인인증서 막 페이스 아이디 팍 인증하고 바로 들어간 거야 이제.
네.
아, 나도 손이 그래 빠른 줄 몰랐어. 그래서 순식간에 팔아버린 거야. 짧게 먹고.
책이 없고.
아쉽지.
근데 이게 트레이더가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는 직업이에요. 이게 다른 직종은 일을 하면은 어쨌든 돈을 벌긴 하잖아요.
음. 네.
근데 트레이더는 내가 아무리 열심히 매매를 해도 오히려 잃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내가 봤을 때 트레이더를 뛰어넘잖아.
네. 뛰어논다는 게 무슨 말이죠?
뛰어넘으면 나처럼 이렇게 있어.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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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수익 났어. 얘 안 봐, 안 봐. 차트를 굳이 붙어 있을 필요 없어. 내가 예전에 거의 맨날 데이 트레이딩 할 때는 앉아 있었거든, 저기.
네. 음.
근데 내가 어느 순간 이게 지겨운 거야.
아, 네. 음.
뭐냐면 맨날 앉아갖고 샀다 팔았다 이 뭐하는 짓거리인가 싶은 거야.
음.
그렇다고 엄청 번 것도 아니야 이게. 또 손실 마감 한 날도 있어. 그렇게 붙어갖고 노력했는데 손실 나봐.
그죠. 시간 시간대로 버리고.
어, 시간 시간대로 날리고.
음.
그러면서 내가 건강이 안 좋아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하고 있고 내가 뭐 때문에 사는가 이 자아에 대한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매매 기법을 좀 바꾼 것 같아요. 원래는 내가 초단타 매매, scalping 매매 이런 거 많이 했었거든.
음.
그러면서 이제 울트라 차트 나오고 스윙 매매하고 막 그렇게 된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예전에는 시간과 뭐 건강을 좀 버려도 또 수익이 나면은 또 그걸로 좀 어느 정도 보상이 되고 그러진 않았나요?
음. 어, 그러니까 수익 나잖아.
네.
그걸로 치료비가 나가요.
<laughs>
진짜 나 디스크 치료하지. 무슨 주사 맞으러 다니지. 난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난 여행하면서 이제 매매하고 싶은 거야.
여행이요? 음.
어, 여행도 가고 그러면서 가서 트레이딩해서 수익 내고.
음.
올해부터 사실은 좀 이루고 있는 것 같아, 이런 것들은.
음.
그리고 예전에는 막, 막 소유욕이라는 게 있었어. 어, 내가 예전에는 처음에는 이제 뭐 없으니까 없으니까 물질적인 소유에 집착을 하고, 그러다 보니 첫 번째 빚부터 갚자, 두 번째는 재산 쌓자 했는데 나중에 뭐 이래저래 좀 하다 보니까 이 재산이란 것은 끊임없어.
네.
벌어도 벌어도 사고 사고 해도 끝이 없어. 내가 뭐 신이 아닌 이상 이 모든 걸 다 가질 수가 없잖아. 그러다 보니 아, 이제는 인생을 즐기자 라는 생각으로 요즘에는 내가 원했던 삶이라든지 가치라든지 이런 거를 찾아서 좀 돌아다니고 좀 즐기고 막 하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저번 주 금요일날 나스닥 만 오천육백에 혹시 매도하신 분 계세요? 이거 내가 알려드렸었는데 방송 중에 이거. 와, 이 자리 완전 최고의 자리였어 이거.
진짜요?
삼백 포인트 빠져버려가지고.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데드 크로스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그냥 들어가야 돼. 이 자리는 매도라고 했어요. 그죠? 마산간부님 오버나이트까지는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못 들어가셨으면 어쩔 수 없고 저도 어쩔 수 없고, 예. 나도 못 들어갔어.
아, 정말요?
아, 아니 씨, 오일을 들어가가지고 내가 물량이 없어가지고 나스닥을 못 들어갔어.
아, 아, 너무 좋은데, 자리 진짜.
그러니까 아, 나스닥 저도 들어갔어야 했는데 저는 일단은 오일 매도 홀딩 중입니다. 오일 매도 홀딩 중이고 하방 대응 유지하겠습니다. 오일은 내가 봤을 때 한 팔십일 불이 내 각막이 잘못된지 모르겠지만 팔십일 불 갈 것 같지 않아요?
팔십일 불까지는 그냥 갈 것 같긴 해요.
하... 저번 주에도 우리 여러분 기억나요? 우리 수요일날 정했는데 이거 팔십일 점 오, 팔십이 이렇게 매도 쳤었잖아 우리. 그래갖고 홀딩하자 해가지고 막 팔십 불까지 홀딩하자 칠십구 불까지 내려가 버렸어요. 아마 이런 장대 음봉 하나만 딱 나와주면은 진짜 교회 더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laughs>
아유.
오일 가자. 팔십 깨자. 팔십 깨자. 팔십. 저는 지금 육십육 막 이렇게 걸어놨고, 육십육. 나 이까지만 갑니다.
단단하네.
이까지만. 요, 요, 요 피봇 일 차 지지선 선을 삭제시켜버리고 싶네요, 진짜.
너무 단단하네요.
와, 진짜 여기 전일 저가가 코앞이네, 제발. 오일아, 내려와. 오일아, 같이 죽자, 그냥 밑으로. 그렇지. 오일 매도 들고 계신 분 많아가지고 그래. <laughs> 미안해. 야, 오일아 미안해. 나중에 내가 매수 잡으면 살려줄게. 지금 아직은 매도다. 나스닥은 만 오천삼백 가겠지, 가지 않겠냐?
지금 일단은
오, 나스닥 많이 빠지는데?
잘 갑니다, 지금.
저기 오일도 지금 잘 빠지고 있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칠, 육, 칠, 육, 육부터 일단 걸어놨어요, 저는. 띠롱띠롱 소리 나기 직전. 자, 육구, 육팔. 띠롱띠롱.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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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씨. 아, 팔렸다, 씨.
총 몇 개 팔았죠?
지금 스무 개 팔았어요.
아, 오십 계약 중에서요?
어,
아니, 삼십 개 남았어.
삼십 개.
우리 삼십 개 정도 남았고, 육십삼에다가 열 개 걸어놨는데 육십사까지 왔네. 갈 것 같은데? 전일 저점 깨지 않겠어, 오일?
던져가 어디죠?
천구백팔십일 점 오일?
아,
내가 그래서 여기다 걸어온 거야, 이거.
오일 위닝으로 한번 볼까요?
예, 오일 위닝을 한번 봐주세요.
아, 지지가 좀 나오네요. 아, 그래도 매도가 훨씬 우위니까 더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닝으로 봤을 때는 아직 갈 여력이 좀 남아있긴 하네요.
음, 음, 알겠습니다. 좀 멘토 믿고 버텨볼게요.
아, 저 믿고 안 되죠.
안 가, 안 가. 안 가면 나, 씨. 진상 떨었다. <laughs> 난 간다 믿고 목표가 수정합니다, 이제. 더 낮췄어, 이제.
아, 더, 아, 더 주신다고요?
어, 더 낮췄어, 목표가.
Oh my god.
예.
얼마로 낮췄죠?
팔십일 점 오칠로 바꿔버렸습니다. 팔십일 점 오칠. 그래서 일오, 일삼 뭐 이렇게. 오칠인데 전일 저점이 팔십일 점 오일이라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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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네요.
오일 가요, 오일 가요.
아, 위닝을 믿자.
아, 씨.
가겠지.
간다. 육십사.
아, 굉장한 거죠.
이번에 갈 것 같은데요? 내가 물량이 마음 편 아닌데 한 호가에 열 개씩 걸어버리니까 얘들 가다 멈추고 간 것 같아.
나스닥은 전일 고가에서 지지가 나왔다.
일단은 나스닥 저점에서 만 오천삼백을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지금 아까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
오!
팔렸어, 오일?
팔렸어!
오일 뭐야? 팔렸어? 오! 급락 나왔어, 급락 나왔어. 어. 야, 씨, 오일 팔렸다. 전저라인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전일 저점에서 한 틱 앞에까지 왔네?
음,
야, 씨. 결국엔 왔네요. 아, 진짜 홀딩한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오늘 저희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상 골든서퍼.
준멘토였습니다.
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그 뭐냐 스튜디오에서 방송하실 때 일부 매도 물량만 청산하셨잖아요.
예. 네네네.
그 이후에 나머지 물량은 어떻게 됐었나요?
나머지 물량이 여기 보면은 일봉상 요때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때 요때 매도 쳤잖아.
네. 네.
그래서 사실 여기서 팔았어.
네.
근데 이십 계약인가 내가 남았었거든.
그쵸, 그쵸.
다음날 다시 팔았어. 다음날 내려가더라고.
네.
팔았더니 더 가더라. 팔십 불.
언제 얼마에 파셨었는데요?
팔십일 점 오인가? <laughs> 백오십 틱 더 갔어. 그냥 팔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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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너무 잘 버티길래 또 올라갈 것 같더라고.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내려. 난 놀랬지. 사실 이제 여기 칠십구 라인이란 말이야.
네,
칠십구에서 이제 저점 매수 잡으려 했었는데, 아, 이 새끼 팔십에서 날라갔어. 요때 보면 지난주 금요일이거든?
네,
이게 팔십이 점 삼사랑 삼오랑 이렇게 내가 매도를 쳤잖아.
네,
이게 거의 한 오십 계약 될 거야. 이게 또 올라갔네. 칠, 팔에도 팔, 막 매도 치고 엄청 많이 했구나. 이게 좀 나눠서 내가 스윙으로 가져간다고 이제 들어갔었거든요.
네,
그게 시점이 이제 금요일날.
음, 음, 음,
아, 요때네, 요때. 여기. 여기서 매도를 쳤네. 이게 지금 보면 내가 이제 들어간 시점이 이제 여기 레인지에서 들어갔거든. 여기 레인지에서 매도를 쳐서 이제 목표가를 이제 한 팔십일 불이랑 팔십 불 정도 봤었단 말이야.
음, 네, 네,
근데 이 새끼들이 좀 한번 터졌어. 터져서 이제 먹긴 먹었거든.
음, 네, 네,
여기서 한번. 절반은 여기서 팔고 나머지 좀 홀딩하다가 한 이쯤에서 또 팔았죠.
음, 음.
파는데 더 가더라고. 음.
첫 번째 팔았고 나서 오일이 이제 다시 상승을 했잖아요.
음. 음, 음, 음. 아, 짱나지.
그때 짱,
남은 물량이 또 올라오니까 짱나지.
그쵸. 뭐 목표가는 아니더라도 그냥 바로 팔아버리고 싶다는 마음은 안 드셨나요?
그 당연히 들어요. 지금 나 오늘도 그래.
네. 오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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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오늘도 아침에 나 천삼백인가 천오백인가 수익이었는데 지금 삼백 수익 났잖아. 천이백이 날라갔어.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진짜. 다 이 겪는 거요. 이 버티고 하는 거요, 다.
음. 두 번째 팔았을 때는 어디에서 파셨다는 거죠?
두 번째 판 거는 이제 여기쯤에서 팔았어요.
<laughs> 좀 일찍 파셨네요.
어, 어, 많이 일찍 팔았어.
<laughs> 맞지.
아, 몰라, 짜증나. 아, 저거 팔고 골드 살라고 팔았는데 오일은 다시 더 가더라. 나 들고 있을걸.
음.
나도 이제 항상 후회할 수밖에 없어, 이게.
근데 그렇게 또 열받다가 또 보면은 또 급하게 또 올라갔잖아요.
음.
찍고 또 저거 보면 또 예.
음. 어, 두 보면 아, 다행이다. 아, 잘 팔았다. 아, 그냥 팔십 불에 살걸. 막 이런. 지금 딱 팔십 찍고 갔고 얘들이.
예.
아, 어쩔 수 없어, 이게. 다 이 뭐 인생이 후회된 거지 뭐.
음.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대표님 혹시 그런 생각 하신 적 있으세요? 그 물량을 또 크게 키울 수도 있잖아요. 마음 먹기에 따라서 내가 진짜 몇십 계약을 박아가지고 시세 떨어뜨려 보겠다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음. 음. 아니, 아, 해봤다가 옛날에 해봤거든.
<laughs> 예, 예. 옛날에 해봤어요?
어, 근데 조단위가 있어야겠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는, 예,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거야.
아, 아, 억 단위로는 어림도 없어요? 음.
해운대 바닷가에서 파도가 일로 치는데 이놈의 파도를 난 절로 치고 싶은 거야. 도저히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잖아.
예.
할 수는 있겠지. 온갖 장비와 뭐 폭탄과 뭐 이런 것들을 막 하면 어째 할 수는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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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순간적으로 잠깐. 그러는 이제 파도는 다시 오겠지. 어, 그래서 그걸 이기려고 하면 안 되고 그냥 그 파도가 가는 방향에 배팅하든지 잠깐이 쓸려 나갈 때 그거 살짝 묶고 빠져야 돼.
음, 음, 음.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오래 살아남는 방법인가요? 음.